<laughs> 키나, 잘했어.
내 거야.
<laughs> 네가 산 거야. <laughs> 이제 뜯어보자. 좀 나와봐. <laughs> 어야, 야, 좀 나와주라. 방실이, 키나야. 사랑해. <laughs> 키나 한국자, 키나 한국자. 안돼. <laughs> 광고 찍어야 돼. 나와봐. 뜯어봅시다. 울트라샌드. 키나가 원래 두부모래 쓸 때 이불에다가 실내 많이 했었잖아. 그러니까 고양이들이 발바닥이 원래 엄청 예민하대. 두부모래 입자가 큰 거니까 들어갔을 때 발바닥이 딱 아프니까 들어가기 싫은 거야 일단. 그래가지고 막 오줌 참다가 푹신푹신 하니까 이게 모래인 줄 알고 거기다 이제 실수를 하는 거야. 그래갖고 우리가 모래 바꿔가지고 여러 개 써봤잖아. 그러니까 모래 중에서도 굵은 입자가 있고 좀 작은 입자가 있대. 이게 좀 작은 입자야. 아마 거부감이 없지 싶어. 먼지 덜 날리는지는 유튜버니까 그래도 <laughs> 정확하게 실험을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먼지 날리는 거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. 일단 후레쉬를 켜줘. 그냥 이렇게. 아, 이렇게 하면 보이겠지? 자, 갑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먼지 날리는 거야 이거.
어? 진짜 1도 안 날렸는데?
1도 없는데?
어.
어, 대박.
우리 전에 썼던 거 이름 뭐지? 그 이름 말하면 안 되겠지?
응.
거의 다 붓고 나서 이 끝에서는 무조건 먼지가 있었어.
어, 1도 없는데?
어, 진짜 1도 없는데?
어.
나 꼭 검사해봐.
오, 마음에 들어.
오, 오.
오.
치치 출연함에도, 빵실이 출연함에도.
빵실아. <laughs> 멋져. 아, 진짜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얘가 지금 저거 하러 들어온 게 아니야.
어.
오줌 싸러 들어온 게 아니야. 안 싸 지금.
신났어.
나 우리는 말 안 해도 되겠다. 키나가 알아서 보여준다. <laughs> 당신 한번 내려와봐. 으짜.
딸기코 됐어?
치치 코에 모래 묻었어. <laughs> 또 도망가네. 코에 모래 떼줄게. 치치야 왜 도망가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치치 치치 치치. 응고 안 되면 어떡하지? <laughs>
편집.
아, 이 정도 쌀 거 아니야. 오줌.
됐다.
여기 또 이 정도 쌀 끼고.
됐다.
오, 야, 오, 진짜 바로 되네.
오. 오.
완전 딱딱한데? <laughs>
대박. 미쳤는데? <laughs> 반응.
텅텅텅텅 쳐도 안 부서져.
어, 어.
그지? 이거 봐. 야, 이게 이렇게 해도 안 부서지는데?
오, 오.
<laughs> 추천드립니다.
네. 키나도 좋아요.
<laughs> 키나 옆에 있었어?
어. 다 지켜보고 있었어.
<laughs> 키나야, 키나야.